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가 저번 시간에 MK1과 MK2에 대해서 비교를 해보는 시간을 가졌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MK2랑 MK2i 이게 동시에 출시된 거 맞죠?
동시에 출시됐습니다.
네, 이 두 개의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네, 저번 편에서 보셨죠? 오늘도 제가 조금 더 올려드릴게요. 전 세계에서 5번째 손가락 안에 드시는 그 가민 제품에 대해서 가장 잘 아시는 프로덕트 매니저님을 모셨습니다. 오. 네, 제가 오늘 먼저 여쭤보고 싶은 거는 MK2랑 MK2i의 다른 점에 대해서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네, MK2와 MK2i의 차이점은 우선 가격, 기능, 디자인적으로 봐야 될 건데, 가격은 MK2는 155만 원이고요.
네. 오, 네.
MK2i는 180만 원입니다. 네, 디자인적인 차이는 보시다시피 MK2는 실버색이고 MK2i는 블랙색인데, 소재가 스테인레스 소재가 사용이 되었고 MK2i는 티타늄 소재가 사용되어서 조금 더 가볍고 강인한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
오.
또 다른 하나는 기능적으로 봤을 때 MK2i는 T1이랑 같이 페어링해서 사용자의 가스 탱크를 모니터링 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 MK2는 T1과 페어링을 할 수는 없어요.
확실히 더 멋있네요.
아무래도 이제 검은색이 굉장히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은 나죠.
예. 이게 저는 T1 transmitter를 사용하지 않는데 검정색을 갖고 싶으면은
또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네. 180만 원입니다, 여러분. <laughs> 제 핸드폰비 더 비싸요. <laughs> 이제 MK2i에 대해서 좀 더 알아봐야겠죠. MK2i가 MK2와 다른 그 기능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MK2와 MK2i의 차이점은 옆에 보이시는 T1 transmitter를 연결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인데, 만약에 2i와 같이 연결했을 경우 자신의 그 가스탱크 데이터를 모니터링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주변에 이 T1 transmitter를 이용해서 다이빙을 하는 다이빙 파트너의 가스 잔량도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 그 다음에 MK2와 2i가 다이빙 이외에 가지는 그런 기능들은 굉장히 많은 스포츠도 즐길 수 있고, 그 다음에 자신의 body 배터리 또는 스트레스, 스마트 알림, 24일 일주일 내내 24시간 7일 매일 측정할 수 있는 심박계도 있고, 또 산소 포화도 센서도 내장되어 있어서 자신이 얼만큼 산소에 많이 노출이 되어 있는지 대한 정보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제가 MK2를 받았고 이제 거의 3주 가까이 써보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아까 말했던 기능 중에서 심박수 기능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 몇 시지? 지금 77 나오거든요. 근데 제가 얼마 전에 그 가민 뭐지? 셀러 세미나에서 가서 얘기했잖아요.
네.
심박수가 135가 나오는 거예요. 지금 심박수가 137이 찍히네요. 1분에 135번 뛴다는 거죠. 와, 진짜 솔직한 친구예요. 저는 살면서 제가 135 나오는 걸 처음 봤어요. 이것도 영상 띄워주시겠죠? 굉장히 떨립니다. 네, 아주 벌벌 떨면서 얘기했네요. 자, 지금 MK1, MK2 그리고 MK2i 모두 다 액세서리들이 다 호환이 가능한가요?
네, MK1과 MK2 시리즈들이 모두 다 동일한 26mm quick fit band를 쓰고 있는데, 물론 호환도 되고 또 주변에 다른 피닉스 6 시리즈 중에서도 26mm 밴드가 나와요.
네.
걔네들이랑 사이즈만 맞을 경우에 손쉽게 바로 장비 없이 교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스트랩인 거잖아요. 그럼 그 스트랩의 재질이라고 하나요? 재질? 색깔 이런 것도 혹시 알려주실 수 있나요?
색깔이나 재질에 따라서 굉장히 좀 다양하게 있는데, 빨주노초파남 뭐 여러 가지 색깔이 있고, 그 다음에 스틸로도 나오는 그런 뭐 티타늄이나 스테인레스 밴드도 있고, 뭐 가죽 밴드도 있고, 사이즈에 맞는 것만 있으면 언제든지 착용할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제가 아까 슬쩍 봤는데 이게 저는 이제 기본 밴드거든요. 기본 밴드인데 매니저님 밴드가 좀 달라요. <laughs> 한번 볼까요?
네, 저는
일반 시계 같아요.
가죽 밴드를 쓰고 있습니다.
가죽인가요? 저는 기본 밴드인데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이렇게네요. 혹시 무광이고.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을 줄 수 있는,
이 가죽 밴드를 끼고 물에 들어가도 될까요?
다이빙 하실 때는 실리콘 밴드로 쉽게 또 이렇게 클립으로 쉽게 뺄 수 있기 때문에.
네. <laughs> 실리콘. 네. 그렇군요.
클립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빼는 거.
어떻게 빼죠?
여기 보시면 아래쪽에 이걸 내리고 툭 빼면 그냥 쉽게 빠집니다.
네. 오, 진짜 쉽네요.
그리고 꽂을 때도 탁 꽂으면은
오, 우와.
아주 편안하게 교체를 하실 수 있습니다.
오. 오. 이거 나중에 무슨 끈 같은 거에도 이렇게 되겠다. 하지만 네.
네, 끈으로 하셔도 되고요.
오. 오, 저 이제 처음 들었어요. 네.
네, 그리고 일반 스트랩 이외에 그 시계 패키지 안에 드라이 수트나 또는 더 긴 밴드가 필요할 경우에 쓸 수 있도록 30cm짜리 밴드가 따로 내장이 되어 있어서 언제든지 필요하면 손쉽게 바꾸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이빙 말고 다른 스포츠 종목, 다른 활동 종목에 대해서도 그런 분들에게도 추천해줄 만한 게 분야가 있는지?
다이빙 말고도 시계에 굉장한 액티비티들이 너무 많아서 특히 자전거나 등산, 그다음에 골프를 하시는 분들에게 엄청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뭐 등산만 하더라도 등산 길 코스를 넣어서 내비게이션도 쓸 수 있고 현재 고도도 확인할 수 있고 그 목적지까지 남은 시간이나 뭐 예상 도착 시간에 대한 정보도 알 수 있고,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도 마찬가지 GPS를 이용해서 얼만큼 왔는지, 자신의 속도가 어떻게 되는지, 심박수가 어떻게 되는지도 알 수 있고, 골프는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이제 글로벌로 42,000여 개의 골프 코스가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디 가서든지 골프장 검색을 하고 GPS 신호를 받으면 현재 자기가 어떤 홀에 뭐 어디 있는지, 남은 핀까지의 거리가 어떻게 되는지, 뭐 그 홀에 해저드가 어디 있고 그린이 어디 있고 벙커가 어디 있는지 그런 정보를 손목에서 전부 다 확인이 가능합니다.
오. 오. <laughs> 아, 이게 비싼 이유가 있었네요.
네.
<laughs> 와, 기능이 진짜 많구나. 지금까지 2랑 그리고 2i 그리고 거기에 MK9 버전 1까지를 저희가 심도 있게 다뤄봤는데 혹시 제품에 대해서 더 해주실 말씀이 있으실까요?
마지막으로 MK2 시리즈의 장점을 또 요약을 해드리면, 다이빙 기능도 굉장히 좋고 미국에 있는 스쿠버 랩이라는 데서 그런 유명한 또 다이버 리뷰 그런 사이트가 있어요. 거기서 Taste Customer Choice라고 해서 사용자가 정말 하나 선택한 그런 제품으로 뽑혔고, 다이빙뿐만이 아니라 등산이나 골프, 자전거 또는 달리기, 다른 액티비티를 하시는 분들도 이 시계를 썼을 때 굉장히 많이 이용을 할 수 있는, 뭐 예를 들어서 얘의 기능을 다 써먹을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정말 가성비가 높다고도 볼 수 있고 활용도가 높은 시계이기 때문에 굉장히 잘 나왔고 추천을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준비한 영상에서 만약 여러분들의 궁금증이 해결되지 않으면은 저희 댓글로 물어봐 주시면은 또 제가 또 여기 세계에서 5번째 손가락 안에 드는 가민 전문가님께 <laughs> 여쭤보고 직접 정확한 댓글을 드릴게요. 그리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아시죠? 구독, 좋아요, <laughs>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감사합니다. 오. 아까 여기 들어올 때 보니까 이렇게 제품들이 다 있어서 한번 나가서 보려는데 같이 갈까요? 나 이거 시계인 줄 알았어요. 일로 와보세요. 이렇게 나눠져 있네요. 러닝 트레이닝 용이다. 그리고 러닝용이다. 약간 흡사 삼성과 애플의 그 쇼룸 같네요. 이건 swimming 전용인가 봐요. 확실히 다이빙 컴퓨터랑 비교해서 사이즈가 엄청 조그마해요. 가볍고. 그리고 멀티 스포츠. 와, 멋있어. 그리고 멀티 스포츠, 멀티 스포츠. 이렇게 가격도 나와 있고 색깔도 나와 있고 몇 미터 방수가 되는지인 것 같죠? 그리고 무슨 정보가 있는지. 프리미엄 모델인가 봐요. 그래도 MK2가 가장 프리미엄인 것 같은데. 이건 아날로그식인데요? 아날로그식이에요. 이것도 아날로그식. 오.
근데 스마트워치인데.
근데 아마 심박수나 이런 게 되는 것 같은데 알림이 어떻게 하지? 이거 봐. 진짜 멋있다. 얘는 뭐죠? 되게 기능이 심플한데 터치, 터치, 터치. 뭔가 이거 터치. 와, 우리도 이거 터치 됐으면 좋겠어. 진짜 좋네요.
물속에서 터치는 힘들지 않을까요?
아, 맞네. 그리고 이건 뭐죠? 아, 사이클링 할 때 쓰는 그런 것들인가 본데? 이건 골프용 인가 봐요. 아, 이게 약간 그 터치가 가능하다는. 이게 캐디분들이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 아닌가요? 나 잘 몰라요.
맞아, 맞아.
거리 측정기? 그리고 골프 때 쓰는데 제가 골프를 하지 않아서 모르겠다.
아, 이거 클럽 트래킹 그거 같은데? 그 클럽 잊어버렸을 때 클럽에 붙여놓으면 이제 위치가 어딘지.
그런 자동 클럽 방지. 그럼 누가 막 훔쳐가면 떼서 이렇게 버리겠네요.
그쵸.
<laughs> 이거 봐봐요. 아날로그 시계잖아.
잠깐만.
보이나요?
음.
아날로그 시계인데 이렇게 돼요. 걸음 대박.
오, 막 움직여. 이거 봐봐. 오, 대박, 대박.
다시, 다시, 다시.
봐봐요? 봐봐. 제가 이렇게 클릭하면 이렇게 하면 나와요. 물 얼마나 먹었지? 움직이는 거 봤어? 심박수 측정 중. 여기서 이렇게 하면 측정이 될까요? 이건 빼야겠다. 나온다, 나온다. 오, 대박. 봤어 방금? 와, 이거 좋다. 그리고